안녕하세요. 공주에 사는 그림 그린 여자 김영주입니다. 이번에 제가 가져온 책은 제주를 그리다라는 책이에요. 글, 그림 최예지 선생님께서 쓰고 그리셨고, 저도 공주에 살면서 공주를 수채화로 그림으로 남기고 담고 있는데요. 이렇게 한편으로는 책으로 남기면서 주요 명소뿐만 아니라 일상의 주변의 모습들, 남기고 싶은 것들을 추억하며 기록하며 이렇게 하나의 결과물로서 이렇게 표현해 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전에 한번 읽었었는데 이번에 낭독해 보겠습니다. 차례를 보면 제주에 살면서도 제주가 그립다. 꽃으로 그리는 제주의 12달. 머무르면 보이는 제주의 일상. 진짜 제주를 만나러 가는 길. 마치는 글에는 나의 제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색연필과 수채화를 같이 응용하셔서 귀엽게 사랑스럽게 표현을 하셨어요. 제주에 살면서도 제주가 그립다. 아쉽다. 제주 하늘 못 보는 거. 예지 언니, 언니는 제주에서 꽤 지냈는데도 하루 이틀 제주 하늘 놓치는 게 아쉽구나. 정말 사랑하나 보다. 그렇다. 일 때문에 간간이 육지에 올라올 때마다 그날그날 놓치는 제주의 하늘과 바다가 그리워 자꾸 뒤를 돌아본다. 섬에 온 지 꼬박 1년 반. 나는 제주에 살면서도 여전히 제주앓이 중이다. 처음 제주로 이사 왔을 때 동백은 이미 꽃송이 통째로 뚝뚝 떨어져 있었다. 한 해를 지나 나무에 동백꽃이 만발했을 때 나는 눈물이 났다. 한 해를 살았구나 싶어서 제주의 사계절은 오래된 꿈이었다. 꿈이 마침내 이루어졌을 때 나는 또 다짐했다. 한 번의 사계절로는 부족하다고 더 살아보자고. 그런 마음으로 섬에서의 하루하루를 충실히 살고 있다. 골목마다 그 계절의 꽃이 가득한 게 신기해 꽃을 그리기 시작했다. 한 송이, 두 송이 자세히 들여다보고 기록했다. 기록하고 또다시 그렸다. 그리고 또 들여다보았다. 그렇게 제주를 그리기 시작했다. 제주를 그리다는 지난 1년의 시간이 고스란히 담겨있는 책이다. 12달 동안 피고 지는 꽃들의 이야기는 꽃을 통해 계절을 기다리는 낭만을 알려주었다.
때가 되면 피고 지는 꽃들은 존재만으로도 위안이다. 흘러가는 삶을 어김없이 온몸으로 표현하는 꽃이 고맙다. 나는 여전히 나약해서 눈과 귀와 향으로 흘러감을 확인해야만 살아갈 용기를 얻는다. 그런 면에 있어서 제주라는 이 섬은 별게 다 위로이고 별게 다 행복으로 다가온다. 길 위에 멍뭉이들이 많아 홀로 걷는 산책길도 외롭지 않고 그 멍뭉이들이 어느새 엄마가 되어 아기 멍뭉이들을 줄줄 데리고 다니고 남자인 줄 알았던 공천포 멍뭉이 덕구는 하얀 양말을 신은 누렁이들을 낳아 동네 이웃들을 박장대소하게 만들었다. 물질하러 들어가시는 해녀 삼촌들의 뒷모습은 애잔해서 눈물이 나다가도 알록달록 형형색색의 수면 양말을 신으신 모습을 보고 또 웃고 물 밖에서 나는 해녀 삼촌들의 숨소리 호이호이는 삶과 죽음이 이토록 가깝구나 싶어 하루를 돌아보게 하고 보라색 고사리를 보며 아이처럼 신기해하고 길에서 만난 고양이와 할머니의 뒷모습은 그 순간을 붙들어 놓고 싶을 만큼 아름답고 귤밭이 만든 미로는 어릴 적 읽었던 동화 속의 한 장면만 같기만 하다. 시간마다 변하는 하늘과 바다는 머물러 있지 말라고 끊임없이 나를 다독인다. 그러다 이내 또 잠시 세상이 멈춘 듯 고요한 바다는 이따금 머물며 잠시 쉬어가도 된다고 말한다. 그런 모습을 꾸준히 그렸다. 그러자 삶은 나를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했던 다른 궤도로 옮겨주었다. 보고 느낀 것들을 쓰고 그리면서 점점 단단해졌다. 나는 그렇게 조금씩 그리고 여전히 성장 중이다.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기억하고 싶은 걸 그냥 그리는 것일 뿐. 피곤해서 앉고 싶은데도 앉을 자리가 없어 짜증이 났던 지하철 출근길. 자기는 일도 안 하면서 눈치만 주는 상사. 회사 워크샵에서 팔을 다친 채 눈치를 보며 일을 해야 했던 상황. 왜 이렇게 세상은 마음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냐고 마음에 울분만 가득할 때 나는 조금씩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다. 연필, 펜, 색연필, 물감, 어떤 재료를 쓸 것인지에서부터 어떤 색으로 어떻게 칠할 것이냐는 온전히 내 마음이었다. 내 손끝으로 내 마음대로 그리고 있을 때 머릿속을 가득 메우고 있던 잡다한 생각들은 멈추었다. 매일 되뇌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말자. 마음처럼 사는 게 쉽지 않은 이 세상에서 그림만큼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그리자. 다짐하고 또 다짐했다.
2015년 여름부터 일상 그리기 클래스를 이끌고 있다. 수업의 목적은 분명하다. 내 그림 사랑하기. 언제 어디서나 그림을 그리고 싶을 때 그릴 수 있는 용기 갖기. 남들과 비교하지만 않는다면 우리는 누구나 일상예술가가 될 수 있다고 믿는다. 수업 중 내가 하는 일은 각자가 지닌 어린 예술가를 격려하고 칭찬하는 것. 저마다 깊이 잠들어 있던 수강생들의 어린 예술가가 깨어나 마음껏 뛰노는 모습을 볼 때 그림에 대한 신념을 다시 한번 지킨다. 잘 그린 그림이란 무엇일까? 사진처럼 똑같이 그리는 게 잘 그린 그림일까? 어떤 것이 더 우월한 그림이고 못난 그림이라고 단정 지을 수 있을까 묻는다. 적어도 그림을 그리고 싶은 이유가 나의 일상과 여행을 기록하고 싶은 이유라면 잘 그린 그림에 대한 강박을 벗어도 되지 않을까 싶어 이 책을 만들었다. 온전히 내 시선과 흐름에 따른 나의 제주 이야기, 내가 쓰고 그린 호흡처럼 모두가 자신의 여행 혹은 일상에서 숨겨진 이야기들을 발견하길 바란다. 수업 중에 가장 많이 하는 말이 있다. 그리기 어려운 것과 그리기 싫은 것은 그리지 않아도 돼요. 스스로를 존중하면서 그저 내가 왜 무엇을 그리고 싶은지만 생각해요. 뭐든 좋다. 그리고 싶은 마음이 든다면 아무 펜이나 들고 끄적였으면 좋겠다. 내 마음대로, 내 시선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삐뚤빼뚤 못나도 좋고, 원이 둥글지 않아도 좋고, 원근감이 없어도 좋고, 명암이 없어도 좋고, 남들이 초등학생 그림이라고 놀려도 괜찮다. 중요한 건 일상이나 여행에서 보고 느낀 것들을 기록하는 것 자체가 크나큰 선물이기 때문에 더군다나 내가 직접 우리가 지금 해야 할 일은 그냥 그리는 것이다. 당신의 삶이 조금 더 풍부해지길 바라며 선과 선이 만날 때의 몰입감과 내 손으로 그려지는 내 것의 기쁨이 당신에게도 찾아오길 바라며. 꽃으로 그리는 제주의 12달. 너를 기다리며 꼬박 1년. 동백꽃은 꽃마다 잎의 개수가 다르다. 종류도 여러 가지라 보는 재미가 있다. 빛에 따라 꽃잎색도 다르게 보인다. 빨갛기도 하고 투명한 자주색도 비치고 때때론 갈색 같다. 하얀색 물감을 섞기 싫은 맑은 색을 가졌다. 2015년 1월 10일 제주에 처음 왔을 땐 동백꽃이 진 터였다. 동백꽃은 질 때 잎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 꽃송이 통째로 퉁 하고 떨어진다. 땅에 떨어진 동백꽃을 보며 동백꽃이 활짝 필 즈음에도 제주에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다. 2015년 12월 나무에 주렁주렁 활짝 핀 동백꽃을 보며 미소 짓는다. 동백꽃에게 말한다. 1년을 꼬박 기다렸다고.
봄을 기다리는 꽃. 유채꽃보다 더 먼저 피어나 봄을 기다리는 꽃은 수선화라고 한다. 제주 수선화는 알고 있던 수선화와 모양이 조금 다르다. 동그란 화관처럼 샛노랗게 자리 잡고 있는 모양과는 다르게 레이스처럼 하얀색과 노란색이 한 겹씩 섞어 있다. 누군가는 수선화를 애타게 기다리던 봄이 오면 그 햇살을 얼마 누리지도 못하고 지는 애석한 꽃이라고 표현했다. 그렇다면 너를 기억할게. 겨울 내내 꽁꽁 얼어붙은 차가운 땅에서 봄을 기다렸던 너를. 겨울이 주춤한 사이 기어코 꽃을 피워낸 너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한 향이 아닌 담담한 향을 내며 발길을 붙잡았던 너를 말이야. 차가운 겨울이 되면 네가 언제 피나 서성댈 것만 같다. 제주의 봄. 유채꽃이 만발하기 시작한다. 드디어 봄이 왔다는 기쁜 소식이다. 지척이 유채꽃이다. 길가에도 성산 일출봉 주변에도 무밭에도 가옥 틈틈이 노란 물결이 제주를 뒤덮는다. 선명한 노란색으로 봄이 왔다고 온몸으로 알리는 유채꽃 덕분에 발걸음이 가벼워진다. 자세히 들여다본다. 꽃잎이 4장이다. 자세히 보아도 5장인 꽃잎이 없다. 독립적으로 있는 동백꽃과 달리 유채꽃은 무리지어 있다. 마치 하나의 꽃다발처럼 말이다. 노랑노랑한 게 색이 참 곱다. 괜히 마음이 일렁인다. 노랗다는 단어만 들어도 마음이 일렁이는 봄이다. 단어만 들어도 설레는 이곳은 제주다. 아뿔싸, 그러니까 제주의 봄이다. 벚꽃 타령. 벚꽃 타령은 육지에서나 있는 일인 줄 알았다. 그런데 섬에도 벚꽃이 만발한다. 틈만 나면 길가가 온통 분홍빛이다. 섬의 벚꽃이 좋은 건 뒤에 건물이 빼곡히 없다는 것, 차와 사람이 덜하다는 것. 건물과 차와 사람이 없으니 벚꽃에서는 소리가 난다. 윙윙. 벌도 벚꽃에게 달려든다. 벚꽃은 어디서나 사랑받는구나. 벚꽃, 네 덕분에 모처럼 섬도 축제 같다. 어쩜 그리 탐스럽게 뭉게뭉게 피어있니. 가지마다 틈없이 빼곡히 피어있는 너를 보며 웃는다. 이따금 삶이 메말라지면 너를 떠올릴 테다. 그리고 메마른 가지에 너를 한 송이씩 잔뜩 그려 넣을 거야.
가지의 벚꽃을 한 송이씩 그릴 때마다 벅차오름을 느낍니다. 메마른 가지에 벚꽃이 풍성해지자 하루가 밝아져요. 이 가지 위에 당신만의 벚꽃을 피워보세요. 당신의 하루도 풍성해질 거예요. 여름이 오고 있다는 인사. 봄이 끝날 무렵 제주에는 귤꽃이 핀다. 귤나무에도 꽃이 핀다니 나무에는 하얀 눈이 내린 것처럼 귤꽃이 가득하고 마을에는 귤꽃 향기가 진하게 퍼진다. 귤꽃 향기는 달콤하면서도 향이 깊어 콧속에 한가득 들어온다. 한참을 머물러 있다 자리를 떠나도 고개를 들린다. 달콤한 향이 코끝에서 사라지는 게 아쉽기만 해서 말이다. 귤꽃이 지고 귤꽃 향기가 사라질 때쯤 제주에는 여름이 찾아온다. 여름이 찾아와 기쁜데 막상 봄이 떠난다고 하니 조금 아쉽다. 지나는 봄이 아쉬워 귤나무를 떠나지 못하고 서성인다. 갓 딴 감귤은 코끝 찡한 맛. 낮은 턱에 있는 귤밭이 있다. 나무마다 감귤이 주렁주렁 매달려 있다. 어느새 나도 모르게 귤나무가 만들어낸 미로를 걷고 있다. 그러다 귤밭 주인 아저씨를 만난다. 농약을 치지 않아 껍질이 얇고 달다며 몇 개 건네주신다. 낯선 이에게 건네는 귤이 따뜻해서 그런 걸까? 귤이 새콤달콤해서일까? 코끝이 찡해진다. 따뜻한 날들의 꽃. 멀리서 볼 때는 분홍빛을 띠는 하얀 꽃이 앙증맞게 피어있다. 가까이 들여다보니 빨간 실핏줄이 선명하다. 이 꽃 이름은 뭘까? 이 사람 저 사람에게 묻고 다녔다. 접시꽃, 해당화, 의견이 분분하다. 한참이 지나서야 이 아이의 이름은 낮 달맞이꽃이라는 걸 배운다. 낮 달맞이꽃은 4월에서 10월까지 피는 꽃으로 개화가 길다. 1년의 반을 함께하는 셈이다. 그중 따뜻한 날만 골라 핀다. 이놈도 나처럼 추운 걸 싫어하는구나 싶어 더 가까운 사이가 될 것만 같다. 나와 당신의 삶이 수국수국하기를. 수국이 피고 있다. 동네 이웃 어르신께서 올해 장마는 조용히 지나가려나 하신다. 몰랐다. 여름 장마의 시작을 알리는 꽃이 수국이라는 것을. 수국이 만발했다. 얼굴만한 동그란 수국이 지천이다. 꽃잎 4장이 하나의 꽃을 이루고 그 꽃들이 동그랗게 모여 꽃다발이 되었다. 그 꽃다발들이 다시 숲을 이룬다. 그 사이에 앉아 수국을 본다. 향기를 맡고 깻잎처럼 생긴 잎사귀도 찬찬히 들여다본다.
뭉게뭉게 핀 수국을 보니 덩달아 내 마음도 풍성해진다. 나는 문득 생각한다. 나와 당신의 삶도 풍성하길. 우리의 삶 역시 수국수국하길. 수국이 피었습니다. 나와 당신의 마음도 그러하길 바라며. 수국은 똑똑한 녀석이다. 흙이 어떤 성분을 가졌는지에 따라 색이 달라진다. 그러니까 토양이 산성일 때는 푸른색 꽃을 피우고 염기성일 때는 붉은색의 꽃을 피운다. 종달리 해안도로의 수국들은 대부분 분홍빛이거나 하늘빛이다. 그리고 하도리 정류장에 피는 수국은 진한 자주색과 보라색을 띈다. 흙에 따라 꽃잎의 색이 달라지는 꽃이라니 초등학교 때 배웠던 과학이 아니던가. 자연 자체가 리트머스 종이인 셈이다. 사람도 씨앗이다. 우리는 어떤 토양을 만나 어떤 색의 꽃을 피울 것인가. 분홍색이어도 딱 하나의 분홍색으로 정의할 수 없는 자연의 색처럼 우리의 삶도 무슨 색, 무슨 색, 딱 한 가지의 색으로 정의 내리지 않았으면 좋겠다. 수국은 매일매일 색이 조금씩 변한다. 저마다의 무수한 색들이 다채롭게 펼쳐지길. 그래서 온 세상이 알록달록했으면 좋겠다. 몸과 마음이 뜨겁게. 비가 한바탕 쏟아졌던 장마가 지나고 나니 무더운 여름이다. 수국은 아름다운 색을 잃고 모두 시들었다. 길을 걷다 해바라기를 만났다. 해만 바라보고 있어 해바라기라더니 어째 해가 쨍해도 해를 바라보고 있지 않는다. 허리까지 오는 해바라기들 사이에 서 있으니 괜히 나도 누군가를 바라봐야 할 것만 같고 괜히 나도 누군가를 사랑해야 할 것만 같다. 봄에만 일렁일 줄 알았던 마음이 다시 일렁인다. 게다가 이제는 덥다. 몸과 마음이 뜨겁게 들뜬다. 해바라기도 같은 마음이려나. 그래서 아름다운 꽃. 담장 밖으로 샌노란 꽃이 피었길래 무슨 꽃인지 들여다보니 담장 안으로 팔뚝만한 수세미들이 주렁주렁 열려있다. 수세미 꽃은 보이지 않는 것에 무게를 아는 꽃이다. 그래서 더 아름답다. 여름의 끝. 새와 돌담 곳곳에 부용화가 만발했다. 생긴 게 무궁화와 꼭 똑 닮아 계속 무궁화라고 불렀는데 이 아이의 이름은 부용화다. 부용화는 해마다 봄이 되면 새싹을 틔우고 여름에 꽃을 피운다고 한다. 부용화가 지면 여름도 흘러가겠지. 뜨거운 여름이었다. 아쉽다. 제주의 여름이 끝나는 게 말이다. 덥다고 조금만 짜증낼 걸 그랬나. 그럴 걸 그랬다.
소화야, 소화야. 집 앞 돌담에 진홍빛과 주황빛이 섞인 꽃이 주렁주렁 매달려 있다. 이 아이의 이름은 능소화다. 수술 부분은 노란색인데 주황빛과 섞이는 모양새가 아름다워 가방 속에 있는 팔레트를 급히 찾는다. 임금의 성은을 입은 궁녀가 임금을 기다리다가 상사병으로 세상을 떠났다. 궁녀가 죽자 그녀가 살았던 궁돌담에는 능소화가 만발했다고 한다. 아마 죽어서도 나 여기 있노라 보라고 어여쁜 색으로 피어난 건 아닐까. 괜히 안쓰러운 마음이 들어 이름을 불러본다. 소화야, 소화야. 천일 동안 붉은 꽃. 여름부터 늦가을까지 붉은색의 꽃이 변하지 않아 천일홍이라 한다. 자주 가는 제주의 한 식당 앞은 온통 천일홍 밭인데 주인 내외분께서는 식당 안쪽에 천일홍을 곱게 말리신다. 천일홍의 꽃말은 변하지 않는 사랑. 그래서일까? 천일홍은 꼭 꽃말처럼 예쁘게 말라 제 모습 그대로 시들지 않는다. 그 식당에 가면 사계절 내내 천일홍이 천장에 매달려 있다. 그 모습 그대로 변하지 않는 사랑이 어디 있겠냐만 괜히 너를 보며 그런 사랑도 있을 거라 상상한다. 작은 메밀꽃들이 모여 창문으로 들어오는 바람이 차가워질 무렵 제주에는 메밀꽃이 핀다. 작은 꽃들이 옹기종기 모여 무리를 이루고 그 무리에 줄기가 가득하다. 자세히 보면 정말 작은 꽃이다. 그 작은 것이 이렇게 모여 하나의 밭을 이루었구나. 그 밭이 온통 하얀색이니 얼마나 많은 아이들이 모여 있는지 모르겠다. 그래서 메밀밭은 존재만으로도 감동이다. 작은 것이 모이면 이렇게 큰 밭도 온전한 색으로 가득 찰 수 있구나 싶어서 언젠가 세상과 이별해야 할 때 나의 작은 것들도 이렇게 한가득 모여 큰 밭을 이루길 바라본다. 나를 제주에 붙잡아둔 억새. 꽃으로 한 해를 돌아본다. 제주에 살면서 가장 많이 그린 그림은 꽃이다.
사람들이 묻는다. 어떤 꽃이 가장 기억에 남나요? 달마다 나를 행복해하는 존재들이었기에 때문에 어떤 꽃이 가장이라는 수식어를 붙이면 딱 하나만 골라 대답하기가 곤란하다. 그렇지만 다른 의미로 크게 감동했던 아이가 있다. 억새다. 새별 오름은 억새로 이루어진 오름인데 운 좋게도 억새가 개화할 무렵부터 시작해 일주일 단위로 지는 모습까지 모두 지켜봤다. 피었다 사라지는 꽃과 달리 억새는 그 형태를 계속 유지했는데 억새가 만들어낸 물결의 색은 아직도 선명하다. 큰 대 끝에 억새꽃이 개화할 무렵에는 분홍빛이다. 파란 하늘에 흔들리던 분홍 물결은 제주에 계속 살아야겠다고 나를 붙잡았던 풍경이다. 분홍빛이 한바탕 오름을 뒤엎고 나면 억새의 꽃송이가 하얗게 핀다. 솜털 같은 하얀 털들이 바람에 흔들리는 모습은 지금 이 삶이 바로 축제이며 그러한 풍성함이 곧 고마운 삶이라는 걸 마음에 새기게 된다. 또 한 차례 흰 물결이 지나고 나면 꽃송이가 모두 떨어져 쓸쓸한 대만 남는다. 쓸쓸하지만 억새는 굳건하다. 흘러가는 대로 그렇게 자리 잡고 있는 억새를 보며 나는 또 다짐한다. 흘러가는 대로 살자. 발길 닿는 대로 그렇게 살아가자. 머무르면 보이는 제주의 일상. 스스로가 사랑이 되는 날. 2016년 1월 1일. 우도와 성산일출봉 사이에서 첫 해를 볼 줄 알았다. 역시나 계획대로 되지 않는다고 새해부터 알려주는 내가 좋다. 2016년에는 사랑했으면 좋겠다. 남녀 간의 사랑뿐만 아니라 친구에 대한 사랑, 이웃에 대한 사랑, 소외된 사람들에 대한 사랑, 삶 전체에 사랑이 늘어나는 한 해가 되길. 그러니까 내가 먼저 사랑이 되어야지. 오늘 보지 못한 해는 스스로 그려넣는다. 2016년 우리는 모두 좋은 날로 간다. 고사리, 고사리. 아빠가 가장 좋아하는 반찬이다. 밝은 갈색의 고사리가 참기름과 만나 고소한 향을 내는 나물이 되었을 때 아빠는 고사리 반찬으로 소주 한두 병을 가볍게 비워낸다. 태어날 때부터 갈색일 줄 알았던 고사리는 원래 싱그러운 연두빛이었다. 이게 정말 고사리라니 싶어 한참을 들여다보고 만져본다. 4월이 되면 고사리들이 자라나는 시간. 고사리가 쑥쑥 자라나고 보름 정도 비가 오기도 하는데 제주에선 고사리 장마라고 한다. 고사리 철이 되면 동네 이웃들은 너도 나도 고사리를 따러 간다. 집집마다 고사리가 널려 있는데 막 따온 고사리를 삶아 볕에 널면 점점 보라색으로 변한다. 보라색이라니 또 놀라 자세히 들여다본다. 이렇게 우리는 모르는 게 많다. 결과만 보고 사니 그 과정의 눈부심을 자꾸 잊는다. 자연에게, 제주에게 과정을 배운다. 아빠에게 말해야지. 고사리가 원래 무슨 색인 줄 아냐고. 아빠와 대화할 거리가 하나 늘었다. 과정 속에 삶이 있다. 오일장 생선 삼춘. 새벽 4시에서 5시 사이 잠이 오질 않아 동네를 걷다 우연히 세화 오일장이 시작하는 모습을 봤다. 가장 먼저 문을 연 곳은 생선 삼촌. 박스 안에는 싱싱한 생선이 가득하다. 한 박스 한 박스 부지런히 옮기시더니 가지런히 생선을 배열하신다. 야무지게 고무장갑을 끼고 생선을 담아내시는 모습이 좋아 물끄러미 바라본다. 싱싱한 생선처럼 삶이 살아 움직인다. 곡물 할망의 예술감각. 색색깔의 대야에 색색깔의 곡물이 가득하다. 빨강, 초록, 파랑, 갈색, 보라, 분홍. 하늘색의 대야에 하양, 노랑, 검정, 자주색의 곡물들이 담겨있다. 단순히 고무대야에 곡물을 담은 게 아니다. 이건 예술이다. 혼자 사는 터라 조금만 주셔도 된다고 하는데도 할머니는 되 가득 찹쌀을 퍼 담으신다. 할머니의 넉넉한 인심과 푸근한 미소, 그리고 아름다운 예술 감각 덕분에 따뜻했던 오일장. 나는 그 예술이 그리워 오일장에 간다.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공주의 산성시장에도 저는 그런 모습을 많이 보았죠. 바구니와 그릇에 담아있는 야채들, 채소들을 봤을 때 아, 이건 그냥 담는 게 아니라 어울리면서 색깔을 생각해 보시면서 담으셨구나. 일상의 미학이죠. 이런 책을 보면 저도 정말 또 가슴 몽글몽글하게 새로운 생각도 들고 그래서 책도 읽고 그림을 그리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